일본의 여성 지도자가 나타나면 그때부터 한반도에 큰 격변이 시작될 거야. 모든 게 바뀌는 계기가 될 거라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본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 총리가 탄생했습니다. 육십사 세의 다카이치 사나에. 그녀가 취임하던 날 한 예언가는 조용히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징조가 나타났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 예언가의 이름은 후지와라 아야노, 올해 칠십삼 세입니다. 그녀는 시코쿠 도쿠시마 현의 작은 산간 마을에서 태어나 평생을 그곳에서 살아왔습니다. 키는 작은 편이고 허리가 약간 굽었지만 그녀의 눈빛만큼은 누구보다 또렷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산 위의 할머니라고 부르며 조심스럽게 대합니다. 그녀가 말한 것들이 하나씩 현실이 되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아야노가 예언 능력을 갖게 된 것은 십칠 세 때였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여름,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나루토 해협 근처 해변으로 놀러 갔습니다. 당시 나루토 소용돌이는 물살이 유난히 거셌고 친구 하나가 그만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아야노는 주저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었지만 그녀 역시 소용돌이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물속에서 정신을 잃어가던 순간 그녀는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 눈앞에 밝은 빛이 나타났고 그 빛 속에서 수많은 장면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불타는 도시들, 물에 잠긴 땅들, 울부짖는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에 찬란하게 빛나는 새로운 세상. 해안 경비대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된 후 그녀는 삼 일간 의식을 잃었습니다. 깨어났을 때 그녀는 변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감정이 색깔로 보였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꿈처럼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그건 저주가 아니라 선물이다. 네가 본 것들을 기록해라. 때가 되면 쓸모가 있을 것이다. 그 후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야노는 자신이 보고 느낀 모든 것을 빨간 공책에 빼곡히 적어 내려갔습니다. 지금까지 서른일곱 권의 공책이 그녀의 작은 방 서랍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예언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그녀는 일월 십칠 일 새벽 고베 지역에서 땅이 크게 흔들릴 것이라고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한신 대지진이 일어나기 정확히 삼 주 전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그녀는 지역 신문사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삼월 중순 동쪽 해안에 큰 파도가 올 것이다. 높은 곳으로 피하라. 하지만 신문사는 그 편지를 미신으로 치부했고 한 달 뒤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구마모토 땅이 사월에 두 번 크게 흔들린다고 예언했고 그해 사월 십사일과 십육일에 실제로 두 차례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그녀는 올해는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다닐 것이다. 세상이 멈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적중 사례들이 쌓이면서 지역 언론들이 그녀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도쿠시마 일일 신문의 젊은 기자가 산길을 올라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자의 질문에 아야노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모든 게 시작돼. 일본의 여성 지도자가 나타났으니까. 이제 시간표가 작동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그녀는 빨간 공책을 꺼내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앞으로 십 년간 한국과 일본 그리고 세계에 일어날 미래가 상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기자는 공책을 펼쳐보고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거기에는 너무나 구체적인 날짜와 장소 그리고 사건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봄, 일본 규슈 지역에서 작은 지진들이 연달아 일어나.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겠지. 하지만 그건 시작이야. 아야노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같은 해 여름 한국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져. 삼팔선 근처에서 예상치 못한 대화가 시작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기자는 서둘러 메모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서쪽의 큰 대륙 나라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해. 경제가 흔들리고 지역들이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지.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계속 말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진짜 변화가 시작돼. 일본 서쪽 규슈와 시코쿠 지역에 이상징후가 나타나. 바닷물이 평소보다 따뜻해지고 물고기들이 떼로 죽어서 떠올라. 그해 가을 큰 지진이 규슈를 강타해. 그때부터 일본 열도 서쪽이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하지. 아야노는 공책의 한 페이지를 펼쳐 보였습니다. 거기에는 이천이십팔 년 시월 이십삼 일이라는 날짜가 붉은 펜으로 크게 적혀 있었습니다. 기자는 떨리는 손으로 계속 메모했습니다. 아야노의 예언은 계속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준비의 해야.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이겠지. 하지만 땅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돼. 그녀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말을 이었습니다. 일본의 여성 총리가 나타난 건 우연이 아니야. 큰 변화 앞에는 항상 여성 에너지가 먼저 나타나거든. 부드럽지만 강한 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힘이지.
이천이십육 년 봄에 대한 그녀의 예언은 구체적이었습니다. 삼월부터 규슈 지역에서 작은 지진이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일어나. 진도 삼, 사 정도. 사람들은 익숙해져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아. 하지만 지질학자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해. 이건 예전 패턴과 다르다고. 아야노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같은 시기 한국에서는 이상한 기류가 감지돼. 정치권에서 통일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나오기 시작해. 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방식이야. 더 현실적이고 더 조심스럽게. 이천이십칠 년의 예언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이 해가 분기점이야. 서쪽 대륙의 큰 나라, 너희도 알잖아. 그 나라가 내부에서 흔들리기 시작해. 아야노는 직접적으로 나라 이름을 말하지 않았지만 듣는 사람은 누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경제가 무너지는 건 아니야. 하지만 균열이 생겨. 남쪽 지역과 북쪽 지역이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지. 동쪽과 서쪽도 마찬가지야. 하나처럼 보이던 게 사실은 여러 조각이었다는 게 드러나는 거지. 이 시기 한반도에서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여름 한국에서 예상치 못한 제안이 나와. 북쪽을 향한 제안이야. 경제 협력 같은 그런 흔한 얘기가 아니야. 더 근본적인 거지. 사람들은 처음엔 믿지 못해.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실제로 대화가 시작돼. 비밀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아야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시기에 자신이 본 특별한 비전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가을 어느 날 밤 명상을 하고 있었어. 그때 갑자기 눈앞에 세 개의 산이 보였지. 하나는 한국의 백두산, 하나는 일본의 후지산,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한국의 한라산이었어. 세 개의 산이 빛나는 삼각형으로 연결돼 있더라고. 보이지 않는 선으로. 그 선을 따라 무언가가 흐르고 있었어. 에너지 같은가? 아니, 정보 같은가? 아니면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네. 살아있는 무언가였어. 이 삼각형의 의미에 대해 아야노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 세 개의 산은 동북아시아의 영적 중심이야. 수천 년 동안 잠들어 있었는데 이천이십칠 년부터 다시 깨어나기 시작해. 땅속 깊은 곳의 에너지 흐름이 바뀌는 거지. 이건 과학으로는 측정하기 어려워. 하지만 민감한 사람들은 느낄 거야. 공기가 달라졌다고, 뭔가 바뀌고 있다고. 이천이십팔 년으로 넘어가면서 예언의 분위기가 급격히 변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눈에 보이는 변화가 시작돼. 이천이십팔 년 초부터 일본 서쪽 지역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져. 우물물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고 오래된 나무들이 이유 없이 시들기 시작해. 동물들도 이상하게 행동해. 새들이 떼로 날아가고 개들이 밤마다 짖어대지. 아야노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시월 이십삼 일 규슈 남부에서 진도 칠 점 팔의 강진이 발생해. 쓰나미도 함께 와. 피해가 상당하지.
그리고 그 지진 이후로 규슈 서쪽 해안선이 조금씩 물에 잠기기 시작해. 하루아침에 가라앉는 건 아니야. 천천히 몇 달에 걸쳐서. 같은 시기 한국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말 한국에서 통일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이 발표돼. 사람들은 놀라워해. 너무 갑작스럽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사실은 일 년 넘게 준비해온 거야. 비밀리에. 이천이십구 년은 모든 게 뒤바뀌는 해야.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변화가 너무 커서 모두가 볼 수밖에 없게 돼. 아야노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이 해 봄, 일본 규슈와 시코쿠 남부 지역이 본격적으로 물에 잠기기 시작해. 처음에는 해안가 마을들이야. 밀물때만 잠기다가 점점 물이 빠지지 않아. 유월쯤 되면 규슈 서쪽 삼분의 일이 완전히 바다 밑으로 사라져. 수십만 명이 집을 잃고 동쪽으로 피난 가지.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그 미래의 장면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일본 정부는 비상사태를 선포해. 하지만 이미 늦었어. 사람들을 다 대피시킬 수도 없고 경제는 마비되기 시작하지. 외국에서 도움을 요청하는데 그때쯤 되면 다른 나라들도 자기 문제로 바빠. 아야노는 공책의 다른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같은 해 여름 한반도에서는 역사적인 일이 벌어져. 칠월 이십칠일 통일 선언이 나와. 완전한 통일이야. 하나의 나라, 하나의 정부, 세계가 놀라워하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지만 사실 몇 년간 준비해온 거야. 물밑에서. 이천이십구 년 한반도 통일에 대한 그녀의 예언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통일 과정이 평화롭게 진행돼 무력이 아니라 합의로. 경제적 이유도 있고 국제 정세 변화도 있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원해. 남쪽도 북쪽도 더 이상 나뉘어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걸 깨닫는 거지. 아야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통일 한국의 첫 수도는 서울이 아니야. 새로운 곳이 선택돼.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곳이지. 같은 시기 서쪽 대륙에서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가을 큰 대륙 나라가 사실상 다섯 개 지역으로 나뉘어 공식적으로 분리되는 건 아니지만 각 지역이 독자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해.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해지는 거야. 경제 위기가 결정타를 날려. 이건 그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야. 전 세계 경제가 흔들려.
이천삼십 년에 대한 예언은 더욱 암울했습니다. 이천삼십 년은 대정화의 해야. 정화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고통스러운 시간이지. 아야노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일월부터 세계 곳곳에서 이상기후가 본격화돼. 예전에 추웠던 곳은 더 춥고 더웠던 곳은 더워져. 식량 생산이 급격히 줄어들어. 삼월쯤엔 곡물 가격이 평소의 다섯 배로 뛰지. 가난한 나라들에서 기아가 시작돼.
그녀는 손을 떨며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오월에는 전염성 질환이 발생해. 어디서 시작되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빠르게 퍼져. 이천이십 년에 겪었던 것보다 더 심해. 사람들이 다시 집에 갇히고 경제 활동이 멈춰. 이게 겹치면서 세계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해. 아야노는 말을 흐렸습니다. 얼마나 줄어드냐고? 이천삼십 년 한 해 동안만 해도 상당해. 질병도 있고 기아도 있고 일부 지역에서는 분쟁도 일어나니까. 하지만 한국과 일본의 상황은 달랐다고 합니다. 통일 한국은 이 혼란 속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이야. 식량 자급이 가능해지고 북쪽의 자원과 남쪽의 기술이 합쳐지니까. 오히려 이 시기에 힘을 키워. 일본에서 수십만 명이 한국으로 건너와. 한국 정부가 받아들여. 같은 동북아시아니까. 역사적으로 복잡한 관계였지만 위기 앞에서는 도와야 한다고 결정하지. 이천삼십 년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이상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구월쯤부터 사람들이 이상한 걸 느끼기 시작해. 뭐라고 표현하기 어려운데 공기가 달라진 느낌? 아니면 시간이 다르게 흐르는 느낌? 과학자들이 측정해보니까 지구 자기장이 변하고 있더래. 그리고 슈만 공명이라는 게 있어. 지구의 진동수 같은 건데 그게 칠 점 팔삼 헤르츠에서 점점 올라가기 시작해. 시월엔 구 헤르츠, 십일월엔 십일 헤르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무도 몰라. 아야노는 이 현상에 대해 자신만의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지구가 변하고 있어. 아니, 진화하고 있다고 해야 할까? 더 높은 진동수로 올라가는 거야. 이건 물리적 변화만이 아니야. 영적인 변화이기도 해. 사람들의 의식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지. 처음에는 소수만 느껴. 명상하는 사람들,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 그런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기 시작해. 민감한 사람들 사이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현상들도 있었습니다. 이천삼십 년 십이월쯤 일부 사람들이 이상한 경험을 하기 시작해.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진다거나 머리 꼭대기에서 무언가 열리는 느낌을 받는다거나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돼. 처음엔 정신병으로 오해받기도 해. 하지만 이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나면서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해. 우리가 변하고 있다는 걸.
이천삼십일 년이 되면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져. 변화가 사람들 눈앞에 펼쳐지니까.
아야노는 공책의 중요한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거기에는 각성의 시작이라고 큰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이 해부터 많은 사람들이 쿤달리니 각성을 경험해. 쿤달리니가 뭐냐고? 척추 아래쪽에 잠들어 있던 에너지야. 옛날 요가 수행자들이나 겪던 건데 이천삼십일 년엔 평범한 사람들한테도 일어나. 명상을 해본 적 없는 사람들도 갑자기 등대를 따라 뜨거운 기운이 올라오는 걸 느껴. 어떤 사람들은 놀라서 병원에 가. 하지만 의사들도 설명을 못해. 몸은 정상이니까. 그녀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말을 이었습니다. 삼월쯤부터 가슴 중앙이 답답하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심장 검사를 해봐도 이상이 없어. 이건 하트 차크라가 열리는 거야. 차크라는 에너지 중심점이라고 보면 돼. 가슴에 있는 차크라가 열리면 사람이 달라져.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자기 일처럼 느끼게 돼. 이기적이던 사람도 갑자기 남을 돕고 싶어져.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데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한국에서는 특별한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이천삼십일 년 여름 한국 전역에서 이상한 진동이 감지돼. 지진은 아니야. 땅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저주파 진동이야. 과학자들이 연구해보는데 설명이 안 돼. 이건 지구 내부의 에너지 흐름이 바뀌는 거야. 내가 이천이십칠 년에 봤던 그 삼각형 기억하지? 그게 활성화되기 시작하는 거야. 아야노는 손가락으로 삼각형을 그리며 설명했습니다. 이 에너지 라인 위에 사는 사람들은 특히 민감하게 반응해. 갑자기 직관이 예리해지고 예지몽을 꾸기도 해. 이천삼십일 년 가을부터는 더욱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시월쯤 되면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집단 명상이 일어나. 아무도 조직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퍼지는 거야. 오늘 저녁 여덟 시 각자 있는 곳에서 명상하자는 식으로. 처음엔 몇천 명이었다가 일주일 후엔 수십만 명이 참여해. 이게 뭔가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 사람들이 설명할 수 없지만 해야 한다고 느끼는 거지.
이천삼십이 년에 대한 예언은 더욱 강렬했습니다. 이천삼십이 년, 이게 진짜 대각성의 해야. 이 해를 기점으로 인류가 완전히 달라져. 아야노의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습니다. 일월과 이월, 이 두 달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힘든 시간을 겪어. 영혼의 암흑기라고 하지. 극심한 우울감, 의미 상실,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 자살률이 급증해. 하지만 이건 낡은 자아가 죽는 과정이야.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죽어야 하니까. 이 시기를 견뎌낸 사람들은 삼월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삼월 춘분에 벌어지는 일은 역사적이라고 했습니다. 삼월 이십일 춘분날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이 동시에 명상에 들어가. 이건 계획된 게 아니야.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마치 모두가 같은 신호를 받은 것처럼.
그날 저녁 여덟 시, 한국 시간 기준으로 사람들이 명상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같은 경험을 해. 가슴에서 폭발하는 것 같은 느낌, 무조건적인 사랑의 감각, 모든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어떤 사람들은 울음을 터뜨려, 어떤 사람들은 웃어. 이게 하트 차크라의 완전한 개방이야. 여름에는 더 신비로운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유월부터 많은 사람들이 전생 기억을 떠올리기 시작해. 꿈에서만이 아니라 깨어있을 때도. 어떤 한국 사람은 자기가 일본 사무라이였던 전생을 기억해내. 어떤 일본 사람은 한국에서 살았던 전생을 떠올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 기억들을 통해 오래된 원한이 풀리기 시작하기 때문이야. 한일 관계, 남북 관계, 수백 년 묵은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치유돼. 사람들이 깨닫는 거야. 우리는 다른 삶에서 서로 가족이었고 친구였고 연인이었다는 걸. 지금의 적은 과거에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걸. 구월에는 물리적 변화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구월 이십삼 일 춘분날 지구축이 실제로 움직여. 약 일 점 오 도 정도. 이게 작아 보이지만 엄청난 변화야. 기후대가 바뀌기 시작해. 그리고 이날 많은 사람들이 머카바 활성화를 경험해. 머카바가 뭐냐고? 몸 주변의 에너지 장이야. 빛의 기하학적 구조라고 할까? 명상을 하다 보면 몸 주위로 뭔가 회전하는 느낌을 받아. 어떤 사람들은 실제로 몸이 공중에 뜨는 경험을 해. 공중부양이야. 물론 몇 센티미터 정도지만.
십이월에 대한 예언은 가장 신비로웠습니다. 이천삼십이 년 십이월 이 시기에 태어나는 아기들이 특별해. 태어나면서부터 의식 수준이 높아. 생후 육 개월만 돼도 눈빛이 어른 같아. 돌이 되기 전에 텔레파시로 부모와 소통하려고 해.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생각으로. 두세 살이 되면 전생을 기억하고 영적인 이야기를 해. 나는 여기 배우러 왔어요라든가 지구를 돕기 위해 왔어요라는 식으로. 처음엔 부모들이 당황하지만 곧 받아들여. 이게 새로운 정상이니까. 아야노는 마지막으로 자신이 받은 계시에 대해 말했습니다. 이천삼십이 년 어느 날 밤 명상을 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들렸어. 여러 개의 목소리였는데 하나처럼 들렸어. 상위 자아라고 해야 할까? 아니면 내 영혼의 더 높은 부분이라고 해야 할까? 그들이 말했어. 인류는 이제 유년기를 벗어난다. 탄소 기반에서 크리스탈 기반으로 전환되고 있다. 디엔에이 열두 가닥이 재활성화되는 중이다. 송과체가 본래 크기로 돌아오고 있다. 무슨 말인지 다 이해하지는 못했어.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알았어. 우리는 원래 이랬다는 거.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야, 본래 모습으로. 이천삼십삼 년부터는 새로운 세상이 시작돼. 변화를 겪어낸 사람들이 만드는 세상이지. 아야노는 공책의 마지막 부분을 펼쳤습니다.
이 해부터 기후가 안정되기 시작해. 극한의 추위나 더위가 사라져 온화한 기후로 통일되는 거야. 과학자들이 설명하지 못해. 지구축이 움직였으니 당연하다고 하는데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돼. 지구 자체가 치유되고 있는 거야. 통일 한국의 역할에 대한 예언은 흥미로웠습니다. 이천삼십삼 년 한국이 세계의 중심으로 떠올라. 경제적으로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찾아와 배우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이 겪은 변화가 다른 곳보다 빨랐거든. 분단과 통일을 겪으면서 집단 카르마를 빠르게 해소했기 때문이야. 수천 년간 쌓인 한이 한꺼번에 풀리면서 엄청난 치유 에너지가 방출됐어. 이 에너지가 파도처럼 주변 나라들로 퍼져나가. 아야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국이 행성 치유센터가 되는 거야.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자연스럽게 치유를 경험해. 이 시기 사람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능력들도 놀라웠습니다. 이천삼십삼 년부터 텔레파시가 일상화돼. 처음엔 가까운 사람들끼리만 부모와 자식, 부부 사이에서 말하지 않아도 생각이 전달돼. 그러다 점점 확장돼. 육 개월쯤 지나면 모르는 사람하고도 생각을 주고받을 수 있어. 거짓말이 불가능해져. 생각이 다 보이니까. 처음엔 불편해 하지. 하지만 이게 오히려 세상을 투명하게 만들어. 부정부패가 사라져. 숨길 수가 없으니까. 신체적 변화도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음식을 덜 먹어도 돼. 에너지를 직접 흡수할 수 있게 되니까. 공기 중에 프라나, 햇빛, 지구 에너지 이런 걸로 충분해져. 수면 시간도 줄어들어. 하루 세 시간에서 네 시간만 자도 괜찮아. 몸이 더 효율적으로 변하는 거야. 그리고 노화가 느려져. 육십 대가 사십 대처럼 보이고 팔십 대가 육십 대처럼 보여. 세포 재생 능력이 활성화되니까. 만주 땅에 대한 예언도 있었습니다. 이천삼십삼 년 가을 만주 지역이 자연스럽게 통일 한국의 영역으로 편입돼. 전쟁이나 강제가 아니야. 그 지역 사람들이 원해서. 경제적으로도 이득이고 문화적으로도 연결되어 있으니까 국제사회도 반대하지 않아. 그때쯤엔 국경의 의미 자체가 희미해지거든. 이천삼십사 년의 예언은 간결했습니다. 이천삼십사 년은 안착의 해야. 새로운 사회 시스템이 자리 잡아. 화폐가 거의 사용되지 않아. 필요에 따라 나누는 시스템으로 바뀌지. 누군가 무언가 필요하면 가진 사람이 자연스럽게 나눠. 텔레파시로 다 알 수 있으니까 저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구나 하고 바로 알게 돼. 경쟁이 사라져. 협력만 남아. 한국은 이 시기에 특별한 위치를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삼십사 년 한국이 동북아시아의 영적 교육 중심지가 돼. 세계 각국에서 사람들이 와서 배워. 명상법, 에너지 치유법, 텔레파시 개발법 이런 걸 가르치는 학교들이 생겨. 특히 계룡산 근처에 큰 센터가 만들어져. 여기서 새로운 시대의 지도자들이 훈련받아.
이천삼십오 년 아야노의 마지막 예언입니다. 이천삼십오 년은 완전한 평화의 해야. 지구상에서 전쟁이 완전히 사라져. 분쟁도 없어. 사람들이 싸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 모두가 하나라는 걸 느끼니까. 네가 곧 나고 내가 곧 너라는 걸 아니까. 아야노는 공책의 마지막 페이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이천삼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이라는 날짜가 금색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동지날, 한국의 계룡산에서 역사상 가장 큰 축제가 열려. 전 세계에서 수백만 명이 모여. 그날 밤 모두가 하나의 노래를 불러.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모두가 아는 노래야. 그건 우리 영혼이 원래 알고 있던 노래니까. 고향의 노래지. 기자는 펜을 내려놓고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아야노의 예언은 끝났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일어날까요? 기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야노는 창밖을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이미 시작됐어. 일본의 여성 총리가 나타났잖아. 첫 번째 징조가 현실이 됐어. 나머지도 차례대로 올 거야. 흥미로운 점은 아야노의 예언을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한국의 어느 고승이 남긴 예언과 놀라울 정도로 흐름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지축의 변동, 일본 열도 침수, 한반도 통일, 대륙 국가의 분열, 세계 인구 감소, 그리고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문명. 시대와 장소를 달리한 두 예언가가 같은 미래를 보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산을 내려오던 기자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작은 집 앞에 서 있는 아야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손을 흔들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야. 진짜 시작. 그 목소리는 산바람을 타고 멀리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모든 것이 시작되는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감이 가는 예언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